안녕하세요. 노화를 늦추고 싶으신가요? 건강을 지키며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저속노화 영양제 효모 스페르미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스페르미딘이 뭐길래 노화 억제에 좋다고 하는지, 어떤 효능이 있으며 부작용이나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올바른 복용법까지 다양하게 알려드릴게요. 스페르미딘은 폴리아민이라는 성분의 일종으로 우리 몸의 세포 성장, 분화, 생존에 꼭 필요한 유기화합물입니다. 이 물질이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자가포식이라는 기능 때문인데요. 자가포식이란 우리 몸속 세포들이 스스로 오래된 단백질이나 손상된 소기관을 정리하고 다시 에너지로 재활용하는 일종의 청소 시스템입니다. 스페르미딘은 바로 이 자가포식을 활성화시켜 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세포가 스스로를 정리정돈하면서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렇다면 스페르미딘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다음과 같은 식품들에서 자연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효모, 나토 발효된 콩, 숙성 치즈와 같은 발효식품, 브로콜리, 버섯, 콜리플라워와 같은 채소류, 해바라기씨, 호두 등과 같은 씨앗과 견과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품만으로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 효모 스페르미딘 영양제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효모에서 추출한 고함량 스페르미딘 성분을 농축해 만든 영양제로 제품에 따라 비타민 B군이나 아연 등 다른 영양 성분이 함께 포함되기도 합니다. 효모 스페르미딘은 단순히 노화를 늦추는 것 외에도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첫째, 노화 방지 및 수명 연장 효과. 세포의 자가포식을 활성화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쥐와 효모를 이용한 실험에서 수명이 연장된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 개선. 스페르미딘 섭취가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스페르미딘 섭취량이 높은 사람은 심장병, 암 사망률이 낮았다는 보고도 있었죠. 셋째, 두뇌 건강과 인지 기능 향상. 신경세포 보호 효과가 있어 알츠하이머 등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인간 대상 연구는 제한적이지만 초기 결과는 매우 유망합니다. 넷째, 항염 작용 및 면역 조절. 만성염증은 거의 모든 질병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죠. 스페르미딘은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영양제가 그렇듯 스페르미딘도 부작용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주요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복부 팽만, 설사, 메스꺼움 등이 나타날 수 있고 특히 고용량 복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효모에 민감한 분들은 피부 발진이나 알레르기 증상을 겪을 수 있어요. 임산부와 수유부는 안전성에 대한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섭취는 피해주세요. 면역 억제제 복용자는 면역 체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복용해야 합니다. 고혈압, 심장질환 등 기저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효모 스페르미딘을 복용할 때는 일정한 루틴과 복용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와 함께 복용하세요. 위 자극을 줄이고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물과 함께 삼키는 것이 좋고 되도록 매일 같은 시간에 복용하는 습관을 들이면 체내 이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속노화 영양제 효모 스페르미딘에 대해 다양한 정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